안녕하세요. 요즘엔 주식장이 뭐 하루하루가 힘든 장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뭐 그래도 올라가는 또 종목들은 있고 내려가는 종목이 많다 이렇게 보고, 또 자기가 가지고 있는 보유 종목들은 매일 뭐 음봉을 그냥 갱신하고 있으니 힘들 거라고 보입니다. 저 또한 뭐 그런 케이스입니다만, 그래서 지금은 며칠 전에 뭐 제가 또 녹화한 것 중에 종목들은 다 괜찮게 올라갔는데요. 오늘은 살펴보니까 특별한 종목이 그렇게 보이질 않아요, 보니까. 그래서 오늘 한 두 종목 정도를 유력한 걸 한번 살펴보고, 또 한 종목 정도는 2, 3일 이번 주 뭐 주말 목금 정도가 어떻게 변화할지 한번 살펴보는 이런 종목들이 아닌 종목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TBH 글로벌입니다. TBH 글로벌인데, 지금 이제 이게 워낙 주식장이 안 좋으니까 어차피 내려가요. 근데 이제 이게 뭐 길게, 그죠? 사실 여기서 한번 반등을 한번 해볼 시도하려가 다시 한번 이만큼 빼고 옆을 횡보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자리가 241선을 터치를 하고 뭐 이렇게 좀 가격을 충분히 조정받고 기간에 조정 들어갔는데, 아마 이것도 뭐 잠시 밴드를 한번 움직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종목이 많지 않아서 제가 전체 한번 이게 앞에 선행스편부터 먼저 한번 보면 한 20일이니까 평행을 줬네요. 52일 앞에 선행지표는 그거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살펴보면 앞으로 이것도 뭐 내일 정도가 한번 더 조정 받겠네요. 그죠? TBH 글로벌 내일 정도 조정을 한번 받고 나면, 오늘도 사실은 뭐 조금 매수를 했다가 내일 아마 조금 더 물량을 실어보는 이런 방법도 괜찮아 보이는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기관들을 한번 볼게요. 외국인 부분들, 외국인은 뭐 지금 그렇게 물량이 뭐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보면, 그죠? 그런데 기관들은 여기부터 쭉 이렇게 좀 올려오는 조금, 그죠? 비중을 또 뭐 올렸다가 중간에 팔고 했습니다만, 기관들은 조금 보유하고 있는데, 차트상으로는 그렇습니다. 차트상으로는 아마 오늘 내일 아마 조금 조정을 받고 상승을 해 보려고 하는, 아마 앞에 계속 그 변동폭을 많이 줬죠. 서로가 이격을 많이 주었기 때문에 한번 또 유심히 살펴봐도 괜찮아요. 제가 이제 늘 말씀드리는 부분들은 아시죠? 천사의 날개 부분, 그리고 위에 있는 저 노란 언저리의 라인이 꺾어지고 있고, 막 여기에 보면 여러 가지가 막 있습니다. 화살표도 있고, 또 밑에 보면 터널 지표, 또 그 밑에 DMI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지표가 있는 이런 걸 종합해 보면 이 종목도 아마 어느 정도는 보입니다. 두 번째 종목이 TPH인데, TPH는 이게 제가 설명을 8월 5일 날 관심 종목으로 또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죠? 아마 이걸 가지고 계신 분들도 보신 분들이나, 그런데도 오늘도 제가 이렇게 이제 그 분석을 하면서 해놨는 건데, 이것도 오늘 상당한 올라갔죠. 그런데 이것도 아마 좀 고수분들은, 아니 고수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뭐 또 좀 자신이 계신 분들은 이 종목도 사실은 뭐 우리가 제가 8월 5일 날 관심 종목으로 편입을 하면서 공부해 봅시다 라고 했는데, 이게 8월 오면 노란 선인가요? 8월 6일, 8월 5일이면 요네 음봉 떨어질 때네요. 어제 워낙 장이 뭐 그냥 출렁거리는 바람에 이만큼 내려갔는데, 결론은 오늘 상당히 또 수익을 주는 구조로 바뀌었네요. 그죠? 이 부분도 같은 앞쪽에 조금 전에 TPH 글로벌과 비슷하게 그 어떤 형성이 되어 있죠. 이게 서로 이격이 굉장히 또 충분히 있고 해서, 그런 문제는 늘 말씀드리지만 이게 한 241선 가까이 이렇게 같은 부분들이 존재하고 있으면 눌림목이 있으면 좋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앞에도 보면 이것도 충분하게 이렇게 가격을 조정받고 기간 조정을 주면서 지금 반등을 시동해 보고 있는 거죠. 그죠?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도 좀 관심 있게 보는 종목으로 해놔놓으면 괜찮아 보이는데, 여러분들도 이제 이게 뭐 절대적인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방법들이 있다, 이렇게 좀 생각해 보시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아마 살펴볼 종목은 어제 뭐 이렇게 꽤 했었어요. 근데 이게 또 이제 눌림목을 좀 줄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아가방 컴퍼니인데요.
아가방 컴퍼니는 제가 이걸 참 하기가 좀 애매합니다. 근데 이거 단순하게 왜 그러냐면 앞에 있는 일목균형 선행지표 부분, 이 부분을 제가 특별하게 어떻게 분석할 수 너무 짧아서 이것은 단순히 그냥 어떤 신호를 보고 지금 요 보시면 어떤 신호가 빨간 부분하고 흰 부분이 이렇게 신호가 동시에 뜨는 부분들이 보니까 과거도 한번 살펴보면 이런 종목들이 보니까 괜찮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었어요. 패턴입니다, 이것은. 그리고 이 패턴이 아마 요 언저리에서 조금 더 오늘 이것도 아마 요 언저리에서 조금 움직임이 이렇게 뭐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진행이 되고 어떻게 한 번 정도는 더 가지 않을까 이래 보여지는데, 이것도 좀 전에 말씀드린 TPH 글로벌처럼 물량을 조금 싣고 내일 좀 보고 이렇게 조금 조금씩 한 2, 3일 주워 담으면 한 번은 또 수익을 주고 나오지 않을까 하는 이런 구조로 보여요. 그래서 한 이 세 종목 정도인데, 그 세 종목 중에 또 혹시나 뭐 자기 패턴하고 또 잘 맞는 부분도 있는 사람도 있겠죠. 이와 같은 경우에는 뭐 계속 그냥 하방에서 이게 일시적으로 아마 할 것 같은데, 썩 그 두 종목처럼 이렇게 뭐 기간을 충분해주고 이렇게 뭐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런 주구장창 계속 내려오는 거예요. 아직도 얘는 가격 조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공부를 하다 보면 이런 부분들을 또 보이도록 하게 보이는 게 또 있겠죠. 조금 전에 제가 이제 이런 그 신호 부분에서 뭐 한번 볼까요? 이렇게 저도 이게 그런 부분들이 좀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뭐 또 다 그렇게 되는 건 아니던데, 네, 보시면 이건 안 보이네요. 앞에 솔브레인도 이게 뭐 분석하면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 일지테크 이런 것도 사실은 이게 꽤 괜찮아요. 일지테크도 이게 하나를 더 설명을 드리자면 이게 왜 이래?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일지테크도 제가 8월 똑같은 날 8월 5일 날 아마 요 날 말씀을 드렸던 건데, 일지테크 그죠? 어제 또 막 출렁거려 가지고 이렇게 일지테크도 제가 8월 5일 날 이걸 분석을 하면서 말씀을 드리고 나서 종목이 꽤 많이 또 상승이 돼서, 근데 아직도 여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이 연봉 윗꼬리가 오늘 기면 조금 신경이 쓰이는데, 길어도 이 종목은 아직 그냥 조정을 하는 어떤 이런 기분이 들어서 이 종목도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더 살펴보는 것도 괜찮을까 보여요. 이런 손절을 잡고 지금 장은 수익 개념이 별로 없어요. 뭐 하루살이인 것 같아요. 다음날 올라가면 팔고 울리면 조금 이따 어떤 손절라인 잡아 가지고 뭐 그렇게 한번 대응을 하는 게 지금 현재 주식장에서는 가장 현명한 방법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져요. 하여튼 뭐 이게 절대적인 아닙니다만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유해보는 심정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여튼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또 남은 시간 즐거운 시간 되시고 행복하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